Hello, everybody. We are starting out. What is the book? It's a link one.
Link one.
One. Okay. What color is the cover?
Yellow.
Mm-mm. Book cover. Pink. What is it? This is what is a link what? One. And chapter 6. And it is a 대명사. What does it mean? 대. 대자는 무슨 대자?
대신할 대.
이 대자는요, 선생님 쓸 줄 알아요. 이거 맞을 거야. 맞나? 대신할 대. 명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름명.
이름명 해가지고 사자는 선생님 못 쓰고 명자는 쓸 줄 알아요. 사는 말씀사. 그래서 이 영어는 명사를 어떻게 된다? 이거는 뭐 한다?
대신.
대신 대. 그래서 뭐야? 대리인 들어봤어요?
네.
대리인 하는 건 그 사람을 대신해서 해주는 거죠. 선생님이 요번에도 그 민생지원금 이거를 하는데 선생님 딸이 미국에 있잖아, 언니가. 그래서 그걸 받아야 되는데 대리인 해가지고 사인, 엄마니까. 관계 그러면 mother, 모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대신 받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명사를 대신해서 받는 거다 이런 얘기인데 영어로 뭐라 그러지 이거를? Pronoun. Take the place of the noun. 명사는 뭐라 그러죠? 명사?
Noun.
명사를 뭐로 얘기해 줄까? Noun인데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 명사. 기억나요?
어?
P, P, T. 이 P는 뭐야?
P. Place. 어?
명사는 name이죠.
예.
Names of what is PPT야. 그러면 이 P는 뭐에 해당되는 걸까? 우리 많이 했었는데. P 뭐예요?
Place.
Person, place,
Place. Time. Time. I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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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근데 이게 뭐 place가 먼저 가도 되고 person이 먼저 가도 되지만 PPT. 그 다음에 하나는 플러스 뭐가 됐어? A. 애기일 때. A는 뭘까? A는 뭘까?
Animal.
Animal. 애기들은 A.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나온 것 중에서 이거는 preview잖아요. 유닛 1, 2, 3를 오늘 우리 공부할 텐데 여기서 인칭 대명사라고 나왔어요. 인은 무슨 인자?
사람인.
그렇지. 인자는 사람인, 사람 인자는 사람들이 우리 다 쓸 수 있죠.
시오.
응.
그러면 여기서 칭자는 또 무슨 칭자일까?
호칭할 때 칭.
아이고, 잘했어요. 칭자는 뭐라고? 호칭. 호칭한다라는 거는 부른다 이런 얘기죠.
부를 칭.
칭할 칭이라고 얘기하나? 칭하다라는 건 뭐야? 부르다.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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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그 다음에 사람을 부르다. 부르는데 대자 어떻게 된다? 대신 쓰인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인칭대명사의 예를 한번 들어보주세요. 인칭대명사에는 그러면 뭐뭐가 있을까? 인칭대명사에는 간단하게 제일 중요한 거 I. 잘했어요.
You,
그렇지. You.
he, they,
그 다음에 he, she, they. 그 다음에 뭐야?
Us.
We, we, we 뭐 이런 거.
We, it,
It.
Us.
Us는 목적격인데 이것도 맞아요. 그런데 우선 요거만 해놓고 됐습니까? 저쪽에 계신 분들 다 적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다음에는 this, that, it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까지는 모르지만 this하고 that 이거는 뭐라고 두 가지가 있어요. 대명사인데요. 이거는 지시대명사가 있고요. 하나는 또 하나가 있어, 특이하게. 여기서는 대명사니까 이걸 말하는 거겠죠. 근데 하나는 또 뭐가 있냐면 지시 형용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대명사니까 요것만 배우겠죠? 근데 미리 선생님 알려줄게요. 지시 형용사가 있어요. 대명사는 명사처럼 쓰여서 해석을 어떻게 해준다? 뭐뭐 하는 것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 저것. 그 다음에 여러 개일 때는 이것들, 저것들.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서는 지시 형용사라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걸까요? 지시 형용사는. 재밌는 게 뭐냐면은요. 어떻게 되는 걸까?
이,
This book.
이 책.
그러면 이건 뭐가 되겠어? 이 책. 그 다음에 하나 해볼까? That book. 이렇게 되면 이거는 둘 다 뭐를 꾸며주고 있어요? 형용사는.
Book.
Book을 꾸며주잖아요. 이게 꾸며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는 뭐라고 부른다? 형용사. 그래서 이거는 지시 형용사. 것 이거 되는 거는 지시 대명사.
이제 이런 거를 계속 하는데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머릿속에 딱 이게 structure, 이게 구조가 딱 잡혀야 돼. 개념이. 근데 방법은 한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거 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문제 계속 풀고. 오케이. 제임스, 쟤 누구야? 너는 soccer를 elite soccer라고 부르냐? 선수로 하는 거를? 뭘 elite soccer라고 하니?
뭐가요?
Soccer 중에서도 elite soccer라고 얘기하는데 elite soccer가 뭐예요?
선수반 아니에요?
그런데 그 선수반에서는 이런 걸 체계적으로 배우고 연습을 다른 사람보다 많이 하니까 우리 제이슨이 축구를 잘하는 거지.
그래, 제임스.
제이슨, I mean 제이슨.
닌 그냥 자전거나 타고 있어.
됐습니까? 이제 선생님 이거 이제 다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여기까지가 preview예요. Boom. And 그 다음에 next page. Go. And now what is it? This is what? 인칭 대명사.
제임스 제임스.
이미 선생님이 한 번 다 설명했으니까 이제는 되게 쉽죠? 그래 안 그래요?
네. 네.
다시 한번 그러면 인칭, 인자는 무슨 인?
쉬워요. 사람인.
사람인.
여기에 여러분 다 적도록 하세요. 이거는 인자는 무슨 인?
사람인.
사람인.
사람인. 그 다음에 칭자는 무슨 칭?
칭할 칭.
칭하다, 칭할. 이거는 뭐야? 부르다 이런 얘기죠.
네.
호칭 들어봤어요?
네.
네.
호칭. 모칭이 어떻게 돼요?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대자는 무슨 대자?
대신할 대.
대신대.
이거는 어떻게 된다?
대신할 대.
대신할 대. 그 다음에 명자는 무슨 명?
이름명.
이름명.
이름명. 그래서 이름명일 때 명사는 다시 말해서 어떻게 얘기한다 그랬더라, 선생님이? 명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Names라고 그랬죠.
네.
어? Names of what is it? 선생님이 얘기한 거 P, P, T.
PT.
그러면 이거 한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한다. P는 뭐라고?
Person.
Person. 그 다음에 place, thing.
Place, thing. Place, thing.
그 다음에 하나 선생님이 더 붙여서 뭐라 한다 그랬지?
Animal.
Animal.
좋은.
A. A는 모아서 온다.
Animal.
Animal이에요.
그렇게 하는 말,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을 칭하는, 그러면서 대신 받는 걸 얘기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밀치친 it이 지칭한다, 칭하다는 얘기, 여기 칭자 또 나왔네요. 칭자는 뭐야? 칭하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는 뭘 물어보는 거예요? It. 그러면 우리 문장을 누가 읽어볼까? 오케이, 올리비아가 읽어봐요. Hannah has a
Hannah has a skateboard. She rides it all the time.
그러면 여기서 it이 받는 거는 어느 걸까요?
Hannah's a skateboard.
It이 받는 거는 어느 걸까요? Skateboard. 아.
당연히 Hannah's skateboard.
해나는 스케이트보드가 있는데요. 이거를 항상 타고 다닌대요. 스케이트보드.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지칭하는 거는 해나가 아니라 뭐다?
Skateboard.
Skateboard.
스케이트보드. 그리고 사람일 때 해날 때는 she가 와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답은 어느 겁니까?
Hannah skateboard.
Hannah's a skateboard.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선생님이 설명 세 번째니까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네.
그러면 여기서의 또 대명사는 뭘 대명사라고 그럴까?
대명사는 pronoun.
대신해주는
대명사는 뭘까?
명사를 대신해,
여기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죠? 그죠?
네.
명사를 대신.
를 대신
오케이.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하는 말을, 사물도 여기 들어가네요. 사물 뭐야? it을 말하는 거겠지?
thing
여기서 it 이런 거 같은 거. 그래서 뭐 하는 말? 뭐 하는 말?
대신하는
대신,
대신하는 말.
말.
대신, 대신, 대신하는 말은 다 뭐야? 인칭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 그 중에서 뭐라고 부른다?
이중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는 같은 명사를 반복하여 쓰지 않을 수 있게 한다.
뭐
이걸 할 때요, 여러분 글 쓸 때도 그렇고요, 뭐 할 때도 그렇고요, 메뉴랑 똑같아요. 되게 다양한 거를 쓰는 걸 좋아할까? 똑같은 말 계속 쓰는 걸 좋아할까요?
다양한 거.
다양한
다양한 거를 좋아해요.
다양하게 쓰는 걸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반복하는 걸 쓰지 않게 해주는 데 있어서 대명사를 잘 쓰면 이게 문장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중
그리고 대명사만 바꾸는 게 아니라 여기서 조금 더 해결 나가면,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동의어를 많이 하려고 그러죠. 그만 예를 들면 아까 방금 전에 조그만 아이들 2학년짜리 선생님이 가르쳤는데 thieves를 가르쳐. thief, 도둑. 그러면 그 다음에는 thief를 갖다 뭐라고 해주는 게 좋을까? criminal.
no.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thief는 도둑이고 criminal은 범죄자.
범죄자.
그렇게 다양하게 해주는 것처럼 이것도 인칭 대명사도 똑같이 어? Wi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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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ow가 아니라 willow가 나왔다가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She.
She 이렇게 바꿔주는 거. Mike is 그 다음에 나도 내 이름은 소피야. 그러면 소피가 먹었는데 소피가 뭐 가르쳤어. 내가 그래서 나를 지칭할 때 계속 소피 소피 하는 건 애기들이나 그러지. 그런 거 알아요?
응? 그럴 때 윌로우 저 잘했어요. 윌로우 칭찬해 주세요. 막 이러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보자. Mike is funny. 그러면 마이크를 갖다가 뭘로 받았다?
He,
대신하는 말로 뭐가 왔어요?
he,
He가 왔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he를 인칭 대명사. He is my friend. I don't go to parties. 그러면 parties는 또 뭘로 대신 받을 수가 있어요?
Them.
them,
Parties는 뭘로 대신 받을 수도 있다? Them으로 갈 수 있다.
Damn.
다 됐습니까? 선생님 이제 erase 합니다. I'm going to erase it.
잠시만요, 진짜 잠시만요. 거의 다 컷.
Ready, set, go.
스테이크처럼.
Ready, set, go, boom.
붐붐빈.
인칭 대명사의 격이래요. 여기에서 격은 뭘까?
겹.
여기서의 격이라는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을 뜻하는 걸까? 격. 격은 요 뒤에를 읽어보세요.
격은 형태?
이거는 뭐예요?
역할,
역할. 자리 이런 얘기야. 격. 격은 뭐라고요? 역할.
역할.
어디에서? 문장에서 하는 역할에 따라 뭐가 달라진다?
형태가 달라집니다.
형태가 달라진다. 그래서 여기 보자. 이 역할이라는 얘기는 선생님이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하냐면 자리. 엄마 역할을 잘해야 돼. 엄마 자리가 어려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선생님 역할을 잘해. 선생님이란 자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한국말로도. 그러면 여기 역할의 격을 한번 봅시다. 격, 무슨? 주격, 목적격, 소유격, 소유대명사. 그래서 여기에 역할이 뭐가 되는 거야? 무슨 역할을 한다? 무슨 역할을 해? 주어. 그 다음에 무슨 역할?
목적어.
목적격은 목적어. 조용히 하세요. 저기 여러분. 조용히 하고 주어 역할, 이거는 뭐예요? 목적어 역할. 소유격은 그냥 소유라고 해야지 뭐라고 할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많이 나눠지는 게 두 번째로는 뭐가 나눠지는 걸까? 단수와 복수. 단수는 뭐야? Singular.
네.
그 다음에 복수는?
Plural.
그렇지.
이게 나의 클래스야.
그래서 여기 보면 단자는 또 무슨 단자?
하나.
하나. 그래서 이거를 뭐라 그러지? 단수. 그 다음에 단자가 들어가는 게 또 뭐가 있어? 혼자이면서 하는 거. 단독 공연 뭐 이런 거도 단자인가?
어, 그,
네.
그 다음에 단수.
단위 분수?
<laughs> 모르겠다. 그 다음에 복수는 이 복자는 무슨 복자예요?
복은
복은 여러, 여러 개. 복층 들어봤죠? 아, 선생님 맞다. 단층, 복층. 그럴 때 단이란 얘기는 하나, 복층은 두 개. 그러면서 1인칭, 2인칭, 3인칭으로 또 나눠져요. 뭐다? 단수이면서 어떻게 나눠진다? 1인칭, 2인칭, 3인칭, 1인칭, 2인칭, 3인칭. 그래서 이게 격이 이렇게 나오는데 선생님이 니네 중학교 가가지고 옛날에는 선생님이 어떻게 배웠다고? 이런 식으로 문법을 먼저 배우는 거야. 근데 이게 이걸 외워서 해야 되는데 이걸 노래로 배우는 거야. 어떻게 배웠을까?
봄봄빈
문법 잘 가르치는 선생님, 많이 가르치는 선생님은요, 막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알아요. 근데 선생님은 많이 알지 않아. 근데 조금 아는 게 이걸 갖다가 이 노래에 넣어서 하는 거야. I, my, me, mine, you, you are, you, yours 이러면서 외웠던 것 같아요. 이 노래가 무슨 노래지?
A, B, C, D?
No. I, my, me, mine, you, you are, yours. 라라라라라라라라라. I don't know. 근데 이런 노래로 배웠던 것 같고요.
옛날 노래 아니에요.
근데 노래에다가 이걸 붙여서 하면은 되게 쉽게 배우는 것도 있고. 해보자. I, my, me, mine. 나의 것. 여기에서는 소유 대명사이기 때문에 다 뭐를 붙여주면은 되냐면은요. 어떻게 붙여주면은 다 됐을까? 대명사. 여기서는 뭐뭐 하는 뭐뭐의 것. 나의 것, 너의 것, 그의 것, 그녀의 것. 됐습니까? Ours. 우리의 것들, 그 다음 우리의 것, 너의 것, 그들의 것. 것. 그 다음에 you, you, your, your, yours. 근데 이거는 어떻게 그 문맥에 따라서 또 알고요. He, she, it, him, her, it, his, her, its.
나.
근데 여러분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It는 그거
이거가 굉장히 니네가 많이 헷갈려요.
맞아요. 이거
이거랑 두 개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요.
그 it's apostrophe 한 it's.
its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뭘까?
It 하고 apostrophe 하고 S.
네, 그거요.
It하고 s가 있는데 여기에 뭐가 있다? Apostrophe.
미트.
Apostrophe 여기 있는 거. 이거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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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is.
is. 근데 이게 되게 헷갈려가지고 니네가 굉장히 많이 틀려.
이 apostrophe에다가 pay attention을 해야 돼요. 빨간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복수 we, us, our, ours, you, you, your, yours, they, them, their, theirs. They는 사람들과 사물들 모두 대신하는 말로 쓸 수 있다. 뭐는요? 뭐는? They는 뭐가 될 수 있어? 사람들도 되고 그 다음에 뭐도 된다? 사물들도 된다. 그들, 그들, 그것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어떻게 할 수 있다. Mike and Lisa are 11 years old. 그래서 여기서 they가 받는 거는 어느 걸까? 여기서 이 they는 누구니?
마이크.
마이클 리사 사람들.
Mayday,
마이크하고 리사죠.
매직.
이거를 대신 받는 거 이런 거 antecedent 선행사라고 말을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자. 그 다음엔 이 형태가 바뀌었어요. Them이야. Them. These parents are, what is it? Nice.
팬츠인데요?
I like them.
팬츠인데요?
I'm sorry. These pants. 그러면 여기에서 pants는 바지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주격. 주격은 우리나라 말로는 가해가 되고 무슨 역할을 한다? 문장에서 선생님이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자리. 무슨 역할을 합니까? 주어 역할. 그래서 주어 자리 이렇게 된다 그랬죠? David is a student. He is, what is it? Smart.
오.
여기 David. 됐습니까? And now 목적격은 어떻게 되는 걸까? 목적어 자리예요. 목적어를 또 목적어를 왜 목적어라 그런지 기억나는 사람 있을까요?
목적어는
목적어라는 건 동사의 뭐가 된다?
목적.
대상.
대상.
목적어를, 근데 목적어라는 말을 선생님이 니네 나이 때 이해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어느 문법책에서 동사의 대상이 돼야 된다. 동사에 그거를 대응하는 말이 있어야 된다 그럴 때 그걸 갖다가 대상어, 목적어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이 개념이 선생님은 이해가 갔어요. 여기에 무슨 역할을 한다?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Danielle has two cats. She feeds them.
그 two cats가 있고 그거 보세요. 이게 어느 게 왜 목적어가 되냐면 이 동사 뭐야? feed에 뭐가 되는 말이야? 대상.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 동사 feed의 대상이 돼야 되는 거고 이거를 선생님은 이렇게 기억했다 그랬죠. 대상어 똑같은 말로 이거를 목적어라고 그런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 them이 또 말하는 거는 어느 거다? 누구예요?
Two cats.
Two cats. 됐습니까?
네.
다 정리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다 적었니?
네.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내신 적중. 소유격. 소유격 내신할 때 이런 거가 tricky한 거를 내서 공부를 얼마나 꼼꼼하게 열심히 했나 이런 걸로 한국에서는 평가를 많이 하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또 잘 열심히 해서 지키도록 합시다. 냉. 그 다음에 소유격. 소유격이라는 거는 명사 앞에 쓰여서 소유관계. 어디에 앞에 쓰인다?
명사.
명사 앞. 소유관계. 그래서 소유격 뒤에는 항상 명사가 온다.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명사 앞에서 항상 명사, 뒤에는 항상 명사. 이렇게 하면은 her family가 되는 거죠.
네.
그래 안 그래요? Maria lives with her family. 그러면은 이거는 명사를 꾸며주는 건 어느 카테고리의 의미지?
형용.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소유 형용사라고도 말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명사를 갖다가 뒤에 온다 그러면 명사 앞에 뒤에는 명사가 와서 어떻게 그 얘기는 꾸며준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수식한다.
수식한다. 어우, 더 유식한 말. 꾸며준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뭐예요?
형용.
수식한다. 이 말이랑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걸 영어로 또 뭐라고 얘기해요?
Describe. 그리고 뭐 modify.
그리고 modify.
By.
이런 말 개념이 다 같은 거예요. 이거를 다 이해를 할 줄 알아야지 돼요.
선생님이 형용사라는 개념을 이해한 게 중3 때였다 그랬죠. 형용할 수 없이 아름답다 이런 말을 배우고 나서 아, 형용한다라는 건 그걸 표현하고 얘기해 주는 거구나. 그러면 선생님이 그때 배웠어요. 형용할 수 없이 아름답다. 그래서 형용사 개념이 확 들어왔어요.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소유 대명사. 그러면 여기도 또 한번 봅시다. 여기 여러 번 보자. 명사야, 명사. 대신 받는 명사. 그러니까 명사는 딱 떨어지는 게 와야 되는 거야. 이름이니까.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것이라는 말 했던 거 기억나요?
네.
그래서 여기 것이 온 거예요.
괜찮아.
그래서 그 다음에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두 개가 다 돼버려서 이거는 그래서 아까 이거는 소유 형용사가 되면 얘는 뭐라고 불러? 소유 대명사 BS.
소유 대명사.
알겠니?
네.
그리고 이제는 얘네는 명사가 없어. 그래서 the wallet is mine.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는 거니? My wallet. 이거는 하나로 딱.
어이.
아주 간단하지만 이 말이 이루어지는 걸 이렇게 이해하고 하다 보면 문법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명사의 소유격과 소유대명사는 명사 뒤에 뭐를 붙인다? 뭐를 붙인다?
S.
apostrophe s를 붙인다.
이거 노리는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는 거니? This is Katie's pen이야. 이거는 소유격.
격.
소유 형용사처럼 쓰인 소유격이고요.
네.
얘는 뭐예요?
뭐요?
소유격이에요.
네.
여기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거는 소유격이고 그 다음에 얘는 뭘까?
KT스요?
얘는 Katie's는 뭐예요? 이거는 소유 대명사.
소유 대명사.
얘는 소유격. 됐습니까?
네.
네.
This is my parents' car. 그래서 s로 끝나는 복수 명사 뒤에는 뭐만 붙인다?
만.
apostrophe만 붙인다. 뭐 여기다 별표 붙여줘. apostrophe만 뒤에 뭘로 끝날 때? s로 끝날 때 apostrophe만. It's my parents apostrophe만.
제임스요?
다 했습니까?
네.
이제 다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삐끼삐끼.
1번. 우리 A까지만 녹화하죠? 그 다음에 보자. I hugged my mom.
I
밑줄 친 말맛을, 거를 뭘로 고쳐라? 대명사로 고쳐라. 이렇게 나왔네요.
네.
저부터예요.
윌로부터 해볼까요?
I hugged her.
I hugged her. 그 다음에 Olivia, he and I.
We're brothers.
Good. And next, I put the book on the desk.
I put it on the desk.
I put it on the desk. And number 4.
I met him in middle school.
Good. I met him in middle school. And next, go.
They are classmates.
They are 뭐라고요? Classmates.
나도 올게.
오케이, 여기까지 우선 녹화합시다. Okay, everybody say bye.
Bye bye.
Bye.
Bye. Bye bye.